그리고 정의역 치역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완전히 항상 기본 틀 이제 어떤 식으로 맞춰놓고 출발하는 게 좋냐면 y는 루트에 a의 x-p 더하기 q 요런 꼴로 만들어 주고서럼 자, 루트 앞에 있는 계수랑 그 다음에 x 앞에 있는 계수의 부호를 가지고 방향을 설정하면 돼. 그래서 저 틀로 만들려면 시작점이 얼마다? p, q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야. 요 1번 같은 거는 자, y는 루트에 자, x 앞에 2로 묶어 얘들아. 그래서 x 더하기 2 더하기 1 요 틀로 만들어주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주면 시작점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 1이 시작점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세요. 자, 그래프를 먼저 y축이고 x축이면 시작점이 마이너스 2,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2,1에다 찍고 여기다 찍고 그 다음에 여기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지? 그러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데 요 루트 때문에 살짝 뭐 높게 올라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래프 그려놓고 y 절편 정도는 하나 써놓는 게 좋긴 좋아. 그러면 x에다 0 넣으면 이제 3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요 정도는 써놓는 게 항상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 위쪽으로만 그려지는 거잖아. 그러면 정의역은 얼마다? 마이너스 2 이상이고 치역은 얼마다? 뭐 1 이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물론 이렇게 x바 이렇게 집합 모양으로 써줘야 되겠지만 이렇게 뭐 무리 없지? 응, 그치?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y는 자, 마이너스 쓰고 요 x를 앞쪽에 쓰자. 마이너스를 묶어주고 x 마이너스 2 빼기 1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시작점이 2, 마이너스 1인 거 보이지? 이거 0 되는 값하고 이거 넘어온 숫자. 그치? 그러면 대칭축 2, 얼마? 마이너스 1 시작점 찍고 둘 다 마마면 아, 왼쪽 아래로 내려가는구나 해서 요 방향이다 해서 방향을 외워야 돼. 그래서 방향을 어떻게 외워? 이거 외워. 알았지? 안 그러면 헷갈리거든. 그래서 둘 다 마마 붙이면 방향이 왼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아까 이 그래프의 원점 대칭 형태라고 생각하면 뭐 안 헷갈릴 수도 있고 뭐 이거는 자기 능력치니까 각자 외우세요. 이렇게 쓰고 나면 이제 정의역이 얼마가 돼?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고 치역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쓰면 되겠지? 그리고 그래프는 내가 그리기는 이렇게 그렸거든? 근데 이거 증가야 감소야? 내가 자꾸 이렇게 그리면 애들이 감소라고 이거 올라가고 있는 거다 지금. 이거 증가다. 원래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잖아 우리. 그치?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자꾸 감소라고 얘기하더라고. 알겠지? 증가 상태인 거다. 자, 뒤로 갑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으로 갈게. 그러면 이제 니네가 2차 함수에도 했지만 2차 함수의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 같은 경우는, 평행이동 같은 경우는 사실 2차 함수는 꼭지점이 제일 중요했지. 그래서 꼭지점이 뭐 이쪽으로 이동했다. 그러면 걔네들 이동만 가지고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인지 볼 수 있었잖아. 그러면 무리함수도 마찬가지야. 시작점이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그러고는 어차피 방향은 똑같게 돼 있거든. 그러면 얘 봐봐. Y는 자, 루트에 자, 요렇게 나왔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2로 묶어주자. 그러면 x 마이너스 2 더하기 1 이렇게 만들어줄게. 그거를 x축으로 얼만큼? a만큼, y축으로 얼만큼?
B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러면 이제 y는 얘가 요렇게 된대. 그럼 얘도 좀 만들어줘. 마이너스 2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4 빼기 5 이렇게 되는 거 보여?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뭐는 똑같냐? 여기 마이너스 2는 똑같지? 그럼 얘는 그래프의 모양이 이미 같단 얘기야. 그러면 여기 시작점이 2,1이었는데 여기 시작점이 4, 마이너스 5가 된 거 아니야? 그러면 x축으로 얼마큼? 2만큼 이동했고 y축으로 얼마큼? 마이너스 6만큼 이동해야지 요 그래프가 일로 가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거 찾는 거야, 시작은. 알겠지? 그래서 뭐 답은 마이너스 4. 여기까지는 그냥 굉장히 쉽지? 이제 계속 함수 했던 거니까. 자, 뒤로 갑시다. 자, 4번 문장. 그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정의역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뭐 이제 기본적으로 요런 표현이 없으면, 요 식이 없으면 얘들아, 이 무리함수의 정의역은 루트 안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니까 x가 2 이하인 게 안 써 있어도 정해져야 되거든. 근데 얘처럼 이렇게 정의역을 주면 내가 이제 그 그림에서 일부만 당연히 그려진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역시 그림을 그리고 출발하면 돼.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2 빼기 1로 만들어줘. 그러면 시작점이 2, 얼마야? 마이너스 1인 게 보이지? 그래서 그걸 그려, 얘들아. 역시 똑같이. 그치. 이렇게 그릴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2, 마이너스 1을 잡을게. <laughs> 자, 그러면 여기 뿔마야. 규현아, 어느 방향으로 가지? 여기 뿔마면? 여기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그치. 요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 그림이. 아, 여기가 뿔마면 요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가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정의역이 2 이하가 다 돼야 되는데 얼마부터 얼마까지만 보래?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만 보랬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그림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요렇게 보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가 무슨 값이고? 최대값이고 얘가 뭐가 존재하지? 최소가 존재하겠지? 그러면 최대값 얼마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1 얼마냐? 3, 2니 얘들아? 이거? 그치? 그 다음에 2 넣으면 얼마 나와? 2 넣으면 마이너스 1 나오는 거 보여? 그치? 그러면 이제 치역은 y bar 얼마부터? 마이너스 1부터 얼마까지다? 2까지다. 이렇게 충분히 구할 수 있겠지? 괜찮아? 그치? 그래서 그래프 그려서 낮은 데부터 큰 데까지가 이제 치역의 범위가 되겠지. 최대 최소가 되고, 그래서 그렇게 그릴 수 있으면 끝나, 얘들아. 그치? 그래서 거기까지는 됐고. 그치? 그러면 이제 지금 뭘 했지? 함수가 주어졌을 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었지? 그랬다고 할게. 그러면 두 번째는 뭐 해야 된댔지? 그래프를 보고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된댔지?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식을 세워. 자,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으니까 여기 앞에 마이너스고 A의 부호는 어떻게 되는지. 그치? 그러면 얘는 이제 y는 일단 여긴 똑같을 때니까 여긴 건들지 마. 알았지? 루트에. 그다음 이 폭은 내가 그림을 보고 알 수 있지 않잖아. 그러니까 요 A도 모르니까 얘까진 건들지 마. 그러면 이 그림의 시작점이 마이너스 2,1인 거 보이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1에서 시작하려면 X 플러스 2 더하기 1 이런 꼴이어야 되겠지. 그래서 이 꼴을 잡아. 그럼 모르는 문자가 A 한 개지. 여기까지 괜찮니? 왜냐면 내가 이 그림만 보고 저 A 폭은 알 수는 없거든. 그치? 근데 그 외에 항상 한 점 하나가 더 주어진댔지? 그러면 지나는 점이 0, 얼마를 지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을 지나는 거니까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일단 마이너스 1 넣게. 그럼 마이너스 루트에 여기다 0 넣게. 그럼 2a 더하기 1이 되겠지. 그래서 계산을 해. 루트 2a가 넘어가면 2가 되니까 2a가 4가 되지? 그래서 a가 얼마다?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지? 그래서 2를 해서 어떻게 넣으면 돼? 여기다 넣으면 끝났으니까 여기다 넣어서 각자들 푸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에 2x 더하기 4 더하기 1꼴이니까 a는 2가 되고 b는 4가 되고 c가 1이다. 여기까지도 무리가 없지? 그래서 유리함수 때랑 똑같아. 근데 다만 기준이 되는 게 무리함수는 저 시작점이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식을 세워주시면.